입센 원작의 인형의 집 사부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이야기. 노라는 세 아이의 어머니이자 사랑받는 아내다. 남편 헬머가 은행장으로 취임하게 되어 그녀는 어느 때보다 행복하다. 옛 친구인 크리스티네가 찾아오자 노라는 자신이 몰래 빚을 얻어 남편의 생명을 구했다고 자랑한다. 그리고 남편에게 크리스티네의 일자리를 부탁한다.
계단 쪽에서 아이들의 떠드는 소리가 들린다. 노라가 뛰어가서 문을 연다. 유모 안네마리가 아이들과 함께 들어온다.
<laughs> 너희들 정말 씩씩해 보이는구나. 어, 이 빨간 뺨 좀 봐. <laughs>
제가 에미하고 봅을 썰매 태워줬어요.
그랬어?
눈싸움도 했어요.
그래? 엄마도 함께 갔더라면 좋았을걸.
아, 우리 같이 놀아요.
그럴까? 숨바꼭질? 좋아.
노라와 아이들은 소리치고 떠들며 오른쪽 방 안에서 논다. 노라가 테이블 밑에 숨는다. 아이들이 식탁보를 젖히고 그녀를 발견한다. 터질 듯한 환성. 그동안에 입구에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지만 아무도 알아듣지 못한다. 이윽고 문이 반쯤 열리고 크로그슈타트의 모습이 보인다.
실례합니다, 부인. 부인께 잠깐 의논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저, 저한테요? 어, 얘들아, 잠깐 유모한테 가 있을래?
노라가 아이들을 왼쪽 방으로 데리고 가서 문을 닫는다. 그리고 불안하고 초조한 목소리로 묻는다.
어, 오늘은 초하루가 아닌데요.
그 일로 찾아뵌 게 아닙니다. 제가 레스토랑에 앉아있는데 주인 어른께서 어떤 부인과 함께 지나가시더군요. 그 부인은 린데 부인이 아닙니까?
음, 네, 맞아요. 하지만 왜 그러시죠?
린데 부인은 은행에 근무하게 됩니까?
그런 일을 왜 제게 물어보시죠? 그래요. 제가 추천했어요. 누구든 조금쯤은 힘을 갖고 있는 법이에요. 비록 여자라 할지라도 말이죠.
부인, 그 힘을 저를 위해 써줄 수는 없으시겠습니까? 제가 은행에서 차지하고 있는 지위를 앞으로도 유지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누가 당신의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나요?
모르는 채 하실 건 없습니다.
부인의 친구분이 왜 저와 얼굴을 마주하기 싫어했는지 그 까닭을 알았습니다. 누구 때문에 쫓겨나야 한다는 것도 지금 알았습니다.
하지만 제겐 그럴 힘이 없어요.
전 부인의 남편을 학창시절부터 알고 있습니다. 그 은행장님이 다른 분들보다 완고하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남편에 대해서 신뢰되는 말씀을 하시려면 돌아가 주세요. 전 이제 더 이상 당신이 두렵지 않아요. 새해가 되면 모든 걸 청산하겠어요.
전 그 하찮은 지위일망정, 그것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서라도 싸울 작정입니다. 단순히 돈 때문에 그러는 건 아닙니다. 좋습니다. 다 말씀드리죠. 부인과 세상이 모두 알다시피 전 몇 년 전에 분별 없는 짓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때부터 저의 앞길은 막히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옛날처럼 세상에 신용을 얻어야겠습니다. 은행에서의 지위라는 것이 그 첫 단계입니다. 그런데 부인의 주인 어른께서 저를 차던지려고 하고 계십니다.
제게는 당신을 구해드릴 만한 힘이 전혀 없어요.
전 억지로라도 부인께서 그렇게 하시도록 만들겠습니다.
설마 제가 당신에게서 돈을 빌렸다는 걸 주인께 얘기하려는 건 아니겠죠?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난 기쁨과 자랑으로 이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는데 당신 같은 사람의 입을 통해서 듣게 되다니. 그래요, 해보세요. 우리 주인께서 남은 돈을 갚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당신의 지위 따위는 유지하지 못하게 될 거고요.
크로그슈타트가 노라에게 한 걸음 다가가 은근하게 묻는다.
부인, 부인께서는 전혀 기억력이 없으시거나 상거래에 대해 모르고 계시는 것 같군요.
뭐라고요? 제발 돈을 빌려주세요.
당시 부인께서는 주인 어른의 병원에만 골몰하셔서 거기에 수반되는 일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전 그 돈을 어떤 조건으로 빌려드릴 것을 약속했습니다. 좋습니다, 부인. 대신 그 돈을 제가 만든 차용증서와 맞바꾸는 조건으로 마련해드리죠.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 서명하시죠.
그래요. 전 거기에 서명했어요.
그러나 그 밑에 두어 줄 덧붙여서 부인의 아버님께 그 돈을 구워드리는 데 대한 보증이 되어주실 것을 요구했습니다.
아, 아버지께서는 틀림없이 서명하셨어요.
그런데 아버님께서는 병환이 매우 위중하셔서 누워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맞아요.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돌아가셨죠.
그렇다면 이거 전혀 알 수가 없군요.
크로그슈타트가 한 장의 서류를 꺼낸다.
묘한 일이 있습니다. 아버님께서 돌아가신 지 사흘이 지난 후에 이 서류에 서명을 하셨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어, 난 도무지...
아버님께서는 구월 이십구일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여기 아버님께서 서명하신 날짜는 시월 이일로 돼 있단 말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부인?
생각에 잠겼던 노라는 머리를 쳐들고 도전하듯 크로그슈타트를 바라본다.
그래요. 그 서명은 내가 썼어요.
뭐라고요? 부인, 지금 그 말씀은 매우 위험스러운 고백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아버님께서 그토록 중환 중이신데 남편의 생명이 위태롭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었다고요.
부인, 부인께서는 자신이 어떤 죄를 범했는지 분명히 알지 못하시는 모양인데 그건 제가 전에 저질렀던, 그리고 그로 인해 사회적인 지위를 잃고 말았던 그 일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당신이? 당신이 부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어떤 훌륭한 일이라도 하셨다는 건가요?
법은 동기에 대해 묻지 않습니다.
늙고 병들어 죽어가는 아버지의 근심을 덜어드리라는 권리를 그 딸이 가져서는 안 된다는 건가요? 남편의 생명을 구할 권리가 그 아내에게 없다는 말이에요? 난 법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하지만 그런 것이 허용된다는 게 어느 조항인가 적혀있을 게 틀림없다고 생각해요.
좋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쫓겨나게 되면 부인도 함께 끌고 들어가겠습니다.
크로그슈타트는 인사를 하고 현관을 지나 나간다. 한동안 생각에 잠겨있던 노라는 아이들의 외투를 개기 시작하지만 곧 그만둔다.
날 협박하려는 수작이야. 그렇지만 혹시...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난 사랑을 위해서 한 일인걸.
그때 헬머가 한 뭉치의 서류를 안고 밖에서 들어온다.
노라? 누가 오지 않았어?
여기에? 아니요.
분명 크로그슈타트가 우리 집에서 나가는 걸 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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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잠깐 들렸더군요.
노라, 그 친구가 와서 당신한테 부탁하고 갔지. 나한테 잘 말해달라고 말이야.
네, 하지만
노라, 당신은 어쩌자고 그런 일에 신경을 쓰는 거요. 더구나 아무도 오지 않았다고 거짓말까지 하다니. 노래하는 내 귀여운 작은 새는 결코 그런 짓을 하는 게 아니요.
헬머는 노라를 꼭 끌어안고 있다가 난로 앞에 앉아 서류를 뒤적인다. 노라가 트리를 장식하다 갑자기 묻는다.
여보, 전 모레 저녁에 열릴 스탠보그 시댁 가장무도회가 여간 기다려지지 않아요.
나도 그래.
노라가 남편의 의자 뒤로 가서 의자 등에 팔을 올려놓는다.
여보, 많이 바쁘세요?
음. 이번에 그만둘 은행장한테서 인사 문제며 업무상 바꿀 필요가 있는 건 바꿔도 좋다는 전권을 위임받았어. 크리스마스 주일을 그걸 위해 써야 하게 되었구려. 새해가 오기 전에 모든 걸 깨끗하게 정리해두고 싶거든.
그래서 저 불쌍한 크로그 슈타트 씨가...
노라는 다시 크리스마스 트리 쪽으로 간다. 그리고 트리를 장식하기 시작한다.
아, 그런데 여보, 저 크로그 슈타트 씨 말이에요. 그 사람이 저지른 일이 정말로 그렇게 나쁜 건가요?
그는 서명을 위조했어. 그게 어떤 건지 당신은 모를 거요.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하지만 그는 형벌을 받을 생각은 하지 않고 여러 가지 잔재주를 부리며 세상을 속이고 있어. 그는 도덕적으로 파멸되고 만 거요. 그런 거짓 분위기가 가정 안에 들어오면 아이들은 숨을 쉴 때마다 악의 병균을 들이마시게 되는 셈이지.
당신은 그걸 확신하세요?
나는 종종 보아왔어. 어릴 때부터 나쁜 짓을 하는 애들은 거의 대부분 거짓말을 잘하는 어머니가 있는 법이요.
어째서 어머니만이...
아버지도 영향을 주지만 어머니의 경우가 가장 많아. 그러니까 내 귀여운 노라는 그런 자하고 가까이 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야 해. 자, 그럼 난 식사 전에 이 서류를 좀 더 검토해야겠어.
헬머는 서재로 들어가 문을 닫는다. 혼자 남겨진 노라는 두려움으로 새파랗게 질린다.
내가 우리 아이들을 망친다고? 그건 모두 거짓말이야. 그런 일은 절대 있을 수 없어.
제이 막 같은 방. 한쪽 구석의 피아노 옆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서 있다. 장식이 모두 떼어지고 타다 남은 초만이 남아있다. 노라는 혼자 초조한 듯 방안을 서성거리다가 문 앞으로 가서 귀를 기울인다.
누가 왔나? 아니, 아무도 오지 않았어. 크리스마스에 누가 오겠어. 하지만 혹시... 아니, 아니야. 그런 일은 없을 거야. 난 새 아이의 어머니인걸.
유모 안네마리가 커다란 마분지 상자를 들고 왼쪽 방에서 들어온다.
가장무도회 의상이 들어있는 상자를 찾아냈어요.
고마워요, 유모. 아이들은 뭐래요?
모두 크리스마스 선물을 가지고 놀고 있답니다.
유모, 만약 내가 어딘가 멀리 가버린다면 아이들은 날 잊게 될까?
아니, 무슨 그런 말씀을...
만약 우리 아이들에게 어머니가 없어진다면 유모가 저 애들을...
예?
내가 무슨 어리석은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아, 자, 이제 아이들한테 가보세요.
안네마리는 왼쪽으로 나가고 노라는 옷상자를 연다. 상자 안에 있는 것을 모두 꺼내다가 곧 다시 집어 던진다.
이대로 나가버릴까? 아니야, 그런 건 생각하지 말자. 어? 왔구나.
노라는 문으로 가려다가 망설이며 그 자리에 멈춰선다. 린데 부인이 들어온다.
어, 너였구나. 크리스티네, 밖에 아무도 없니?
네가 일부러 찾아왔었다고 해서.
어, 어. 지나던 길에 들렀어. 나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내일 스텐보그 영사댁에서 가장무도회가 있거든. 토르발은 나더러 나폴리 어부의 딸로 가장하고 타란텔라를 추라는 거야. 아, 그런데 옷이 이렇게 누더기가 돼버렸어.
아, 이런 거야 뭐 금방 고칠 수 있어. 바늘하고 실은.
고마워, 크리스티네.
크리스티네는 바느질을 한다.
근데 노라, 랑크 박사님께서는 언제나 그렇게 침울하시니?
박사님은 아주 위험한 병을 앓고 계셔. 가엾게도 척수결핵이래. 돈은 많으시지만 보살펴 드리는 분은 없어.
랑크 박사님께서는 매일 여기에 오시니?
음, 토르발의 어렸을 적 친구야. 나의 좋은 친구이기도 하고. 토르발은 나를 독차지하고 싶어해서 내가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 얘기만 해도 질투를 하곤 하지만 랑크 선생님은 내 얘기를 매우 흥미있게 들어주셔.
노라, 랑크 선생하고 얘기하는 건 그만두는 게 좋겠어.
그만두다니?
속이지 마, 노라. 천이백 탈레르의 돈을 누구에게 빌렸는지 내가 모르는 줄 아니?
매일 집에 놀러 오시는 분에게 돈을 꾸다니 그런 건 생각도 못했었어. 하지만 만약에 말씀드렸다면 틀림없이.
노라 방을 왔다 갔다 서성인다.
난 정리를 해야 할 일이 있어. 그이 모르게 말이야.
무슨 소리야?
빌린 돈을 갚아버리면 차용증서는 돌려주겠지? 그러면 그 기분 나쁘고 더러운 종이 조각은 갈기갈기 찢어서 태워버릴 거야.
린데 부인 노라를 한참 응시하다가 바느질감을 내려놓고 천천히 일어선다.
노라, 너 나한테 뭔가를 감추고 있구나.
쉬, 그이가 돌아왔어. 잠깐 아이들한테 가 있어줘.
바느질감을 집어든 린데 부인은 방으로 들어가고 동시에 헬머가 현관으로 들어온다.
입센 원작의 인형의 집 이 부를 마칩니다.